찡이 어디 갔어? 이리와. 이리 와시오. 어이구, 어이구, 기지개. 어이구, 기지개. 어디가? 너무 밝어. 어이구, 어이구. 찡이가 어디 있는지 찾았습니다. 좋아하는 장소인데요. 자, 보겠습니다. 야, 여기 있습니다. 아이고, 거기 있어. 자, 열어보겠습니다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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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거기 자고 있었어. 어이구, 거기 자고 있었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이구, 거기 자고 있었어. 자면 안 돼. 이제 거기 있어. 나와야 돼. 나오고, 집 들어가 있어. 집에 가서 자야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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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래서 자고 있었어. 한 시간 전에 나와가지고 조용해서 보니까 그게 자고 있었어. 자고 있네요. 자, 이제 밥 먹자. 밥 먹어야 되는데. 밥을 안 먹나? 밥 먹어야 되는데. 물. 오늘 아침에 물을 새 물로 갈아줬습니다. 목말랐구나.